어, 추워. 죄송합니다.
핸드폰 배터리가 없는 게 아니고 그냥 꺼, 꺼져 있는데 그게 배터리 없어서 그냥 꺼진 줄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응.
혹시 어머니 조금 이제 예, 있으시죠?
아, 지금, 예. 네네.
어. 헷갈리게
다리를 아파갖고 못 걸어요.
아, 괜찮아요.
다리가 아파.
핸드폰은 엄마 어딨어?
여기.
어, 저 주머니에 있고 모시고 들어가세요.
조심해. 아유,
아유 너무
예, 예.
죄송합니다.
미안해서.
예, 들어가세요.
엄마 가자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핸드폰 여기 있지.
핸드폰 있었어?
음,
핸드폰 어디다 둔 거였어, 또 그거를. 조심히 가자. 핸드폰 꺼져 있더만.
꺼버려. 저 연수를 어떻게 하냐 시댁에 저거.
알았어. 얼른 주머니 넣어.
도둑질 있어서 다 가져가 버려.
알았어. 아까 오전에 이세빠가 갔는데, 집에.
어. 나 병원에 갈 때 만난가 이게.
응? 엄마가 어떻게 병원을 가?
어? 아니 그 앞에 다리가 너무 아파갖고 허리하고 그래서 병원 좀 갔다 내 어제
응, 응. 조심히 가세요. 고맙습니다.
어지러워갖고 엄마가 자꾸 쓰러져.
음.
어째서 나 죽이려고 한다냐. 그거 못 잡아넣냐? 잡아넣어. 도저히 못 살겠어. 나 이 무릎 그렇게 많이 다쳤어. 이렇게 넘어져갖고 넘어져갖고 정신이 없어.
알았어. 집에 가자.
사방가 다 다쳐갖고.
집에 가자. 밥하고 있으니까 밥 해줄게.
어, 잡아서 넣어버려야죠. 저거 어떻게 할래? 그 융자도 이렇게 다 빼갔다며. 빨리, 빨리, 빨리 빼서, 다 빼서.